할렐루야. 오늘 이렇게 와주신 여러분들께 정말로 감사를 드립니다. 저희 뉴욕 기독부합창단이 제 9회 정기연주회를 맞이해서 저희들이 이번에 할 곡들은 찬송가 편곡도 많고, 그리고 교회익은 성경 구절에 가사가 있는 찬양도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쉽게 은혜를 받을 수 있으실 텐데 정말 이 시간이 정말 하나님 만나는 시간 되시기를 바라고, 그리고 믿지 않으시던 분들이 이 찬양을 듣고 예수님 믿으시길 바라고, 또 아프신 분들이 있으면은 정말 고침을 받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직 저희들이 준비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저희들이 이 찬양들을 준비했습니다. 같이 들으시고 은혜 나누시고 같이 영광 돌렸으면 좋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 해봐.
안녕하십니까?
어, 좋아.
안녕하세요. 난 윤정이에요. 아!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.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.
우와.
여기 우동 들어있는 거 처음 본다.
글쎄, 별미네요. 아보카도도 있고.
합창단 음식이 어떻습니까?
너무너무 맛있죠. 항상 맛있죠.
아, 그렇군요.
네, 그래서 살이 쪄요.
<laughs>
사진, 진우 동생 사진.